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조금 꼬질한 상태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자, 저는 약간 목이 칼칼해가지고 병원을 다녀왔고요. 오늘 쉬는 날인데 어, 오늘 좀 마지막 날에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머, 머리가 오늘 못생김을 조금 이해해주세요. 쉬는 날에는 얼굴도 쉬는 날이거든요. 어, 저희 아버지가 올해를 끝으로 이제 일을 안 하게 되셔가지고 드디어 그래서 파티 깜짝 뭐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거실을 꾸민 다음에 아버지가 돌아오시면 짠! 해드릴 예정이에요. 일단은 제가 오랜만에 마사지 잡아놨고요. 다녀와서 준비 과정을 찍고 파티하는 것도 찍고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 샵에 가고 있어요. 추워서 코가 빨개졌어요. 따뜻한 어그부츠. 그럼 전 관리받고 오겠습니다. 뿅. 이제 힐링 시작합니다. 이렇게 관리를 마쳤는데요. 어, 여기 스파 전문 전문이 이불이에요. 뭔가 구스 이불 같았는데 여쭤보니까 구스 이불이 맞다고 합니다. 음, 트리니티 스파. 어, 이불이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관리받는 동안 잠도 잘 오네요. 끝! 늦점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먹어요. 양심상 국물은 남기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의 케이크를 사러 나왔어요. 원래 오빠가 사고 오는 건데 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제가 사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네, 이거 아니구나. 바스크, 바스크 치즈케이크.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일단 오빠 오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한 평생 최고의 열심으로 살아오신 삶을 존경합니다. 걸어가시는 모든 길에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뭔가 남에게 <laughs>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제일 최선이어가지고 저희 오빠랑 같이 정했어요. 아, 여기가 조금 뜯어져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현수막은 여 위에다가 이렇게 할 거고요. 오빠 오면.
짜잔! 이런 식으로 예쁘다! 이제 현수막만 달아야지. 결국 제가 했습니다. 네, 오빠가 늦어가지고요. <laughs> 와, 뭔가 그새 초췌해진 느낌인데?
너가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와따 길다.
서프라이즈 성공!